도전 삼백육십오 홍보 동영상 대본. 이천구 년 가을 SBS 아이디어 하우머치 스튜디오에 한 젊은 창업가가 등장했습니다. 그의 손에는 방송 장비가 들려 있었고 눈빛에는 확신에 찬 열정이 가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방송하는 움직이는 방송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 스튜디오는 조용해졌고 심사위원들의 얼굴에는 호기심이 번졌습니다. SBS 제작진조차 놀라워했던 이 아이디어는 당시로서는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개념이었습니다. 이천구 년은 스마트폰이 막 보급되기 시작한 시기였고 일 인 방송이라는 개념조차 생소했던 때였습니다. 하지만 도전 삼백육십오의 창업자는 이미 미래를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많은 인원을 필요로 하는 방송을 단 한 명이서 할 수 있을까? 그를 찾는 곳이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방송을 한다고? 그리고 그의 방송은 인터넷 생방송으로 중계된다. 일 인 생방송 맞춤 시스템. 까다로운 창업 멘토단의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정말 혼자서 모든 방송을 진행할 수 있나요? 수익 모델은 무엇인가요? 기존 방송과의 차별점은 무엇인가요? 하나하나 명쾌하게 대답하는 창업가의 모습에 심사위원들의 표정이 점점 밝아졌고 마침내 그 역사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이백만 원의 창업지원금과 사무실 무료 입주권 획득. 그날 대한민국 최초의 움직이는 방송국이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순간이었습니다. 십오 년이 흘렀습니다. 그 작은 시작이 이제 전국을 누비는 전문 방송 서비스로 성장했습니다. 도전 삼백육십오의 성공 비결은 바로 대표 심현용의 이십오 년간 다양한 분야에서 쌓아온 풍부한 경험에 있습니다. 레크리에이션 지도자로서 이십오 년 축제와 이벤트에서 전문 엠씨로 활동하며 기업 연수에서 친교의 시간을 담당했습니다. 산악훈련 단장, 캠프대장 등 다양한 리더십 경험을 쌓았고 한국여가레크리에이션협회에서 십오 년간 활동하며 게임지도 이벤트 아카데미에서 아이디어 발상법을 강의했습니다. 여성개발원 전임 강사로 활동하며 라이브 방송 캐스터로 이십오 년의 전문 경험을 쌓았습니다. 수송부 선임하사로 임관하여 예비역 중사로 전역한 군 경험과 사우디아라비아에서의 이 년간 해외 경험까지 이 모든 다양하고 깊이 있는 경험들이 모여 지금의 도전 삼백육십오를 만들었습니다. 도전 삼백육십오의 전문성은 영화계에서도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개봉한 영화 롱 리브 더 킹에서 선거 유세 방송 차량으로 출연한 것입니다. 영화 제작진들이 리얼한 선거 유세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 실제 방송 차량이 필요했고 도전 삼백육십오의 전문적인 시스템과 노하우를 높이 평가해 캐스팅하게 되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도 배우들과 스태프들의 찬사를 받으며 완벽한 촬영을 마쳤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전 세계를 강타했을 때 많은 사업체들이 어려움을 겪었지만 도전 삼백육십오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되었습니다. 대면 행사가 어려워지면서 비대면 온라인 이벤트의 수요가 폭증했고 십오 년간 쌓아온 노하우가 빛을 발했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든 안정적인 방송을 진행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미 갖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산 정상에서부터 해변까지, 도심 한복판에서부터 시골 마을까지 도전 삼백육십오가 가지 못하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각 환경에 맞는 장비와 노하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전원이 없는 곳에서는 배터리와 태양광 패널을, 인터넷이 안 되는 곳에서는 위성 인터넷을 사용합니다. 축제 무대에서, 기업 연수장에서, 산악훈련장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호흡해온 경험이 도전 삼백육십오만의 특별한 소통 능력을 만들었습니다. 참가자의 표정 하나, 작은 제스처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즉석에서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들어내는 능력은 바로 이런 현장 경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어느 중소기업의 신제품 발표회에서 온라인으로 제품 발표회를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라는 문의가 왔습니다. 물론 가능했습니다. 회사 사무실에서 진행된 발표회는 전국의 거래처와 고객들이 실시간으로 시청했고 실시간으로 질문을 받고 답변하며 제품 시연도 다양한 각도에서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기존 오프라인 행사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고 실시간 주문도 이어졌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의 벚꽃 축제에서는 아름다운 풍경을 전국의 사람들이 함께 감상할 수 있었고 실시간 채팅을 통해 정말 아름답네요. 언젠가 꼭 가보고 싶어요 라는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 마을 이장님은 눈물을 글썽이며 우리 마을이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줄 몰랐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대학교의 입학 설명회에서는 단순히 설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캠퍼스 투어, 학과별 시설 소개, 재학생들과의 대화 시간까지 모든 것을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전국 각지의 수험생과 학부모들이 실시간으로 질문하고 교수님들이 직접 답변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입학처장님은 이런 형태의 설명회는 처음인데 오히려 오프라인보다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었다고 만족해 하셨습니다. 이천구 년 SBS 하우머치에 출연했을 때와 지금을 비교하면 기술적으로는 천지개벽 수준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화질도 지금만큼 선명하지 않았고 네트워크도 불안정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케이 화질의 선명한 영상을 안정적으로 송출할 수 있고 다양한 플랫폼의 동시 송출도 가능합니다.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고 앞으로는 팔케이, 브이알, 에이알, 심지어 홀로그램까지 등장할 것입니다. 도전 삼백육십오도 이런 신기술들을 적극적으로 도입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고객의 소중한 순간을 완벽하게 기록하고 전달한다는 도전 삼백육십오의 사명입니다. 현재도 정규방송 현장 인증샷 프로그램과 노래자랑 엠씨로 활발히 활동하며 끊임없이 방송 기술과 진행 능력을 연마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속적인 현장 활동을 통해 최신 방송 트렌드를 파악하고 시청자들의 변화하는 니즈를 빠르게 캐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연령층, 다양한 성향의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최적의 방송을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시즌 이 전국 투어가 시작됩니다. 지난 십오 년을 돌아보며 도전 삼백육십오는 새로운 전환점에 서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은 주로 요청이 오면 찾아가는 형태였다면 이제는 더 적극적으로 전국을 순회하며 도전 삼백육십오의 서비스를 직접 소개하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즌 이 전국 투어는 대한민국의 모든 시군구를 방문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서울 강남구에서부터 제주도 서귀포시까지, 부산 해운대구에서부터 강원도 평창군까지 각 지역마다 그곳만의 특색과 매력이 있고 도전 삼백육십오는 그런 지역별 특색을 방송에 담아내고 전국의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전국 투어는 단순한 홍보 활동이 아닙니다. 그동안 도전 삼백육십오의 서비스를 몰랐던 분들에게 직접 경험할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별 특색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한 소중한 시간입니다. 또한 각 지역의 숨겨진 매력을 발굴하고 전국에 알리는 역할도 하고 싶습니다. 작은 마을의 아름다운 풍경, 지역 상인들의 정겨운 이야기, 젊은이들의 꿈과 도전, 이 모든 것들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것이 도전 삼백육십오의 사명입니다. 이천구 년 SBS 하우머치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도전 삼백육십오는 없었을 것입니다. 당시 제작진들이 움직이는 방송국이라는 낯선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고 응원해 주셨기에 가능했습니다. 특히 창업지원금 이백만 원과 사무실 무료 입주권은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작은 시작이 십오 년 후 이렇게 큰 결실을 맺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십오 년간 도전 삼백육십오를 믿고 맡겨주신 모든 고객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작은 동네 행사부터 대기업 이벤트까지, 돌잔치부터 국제 컨퍼런스까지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고객들의 신뢰가 있었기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고, 앞으로도 그 신뢰에 보답하는 도전 삼백육십오가 되겠습니다. 도전 삼백육십오의 시즌이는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고객들, 파트너들, 그리고 도전 삼백육십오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고 전국에 전달하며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이 도전 삼백육십오의 꿈입니다. 이 영상은 끝이 아닙니다. 시즌이 전국 투어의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들이 쌓여갈 것이고 더 많은 감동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국내 움직이는 방송국 제일 호 도전 삼백육십오의 새로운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천구 년 SBS 하우머치에서 시작된 작은 꿈이 십오 년 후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방송의 역사, 도전 삼백육십오와 함께하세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전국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국내 움직이는 방송국 제일 호 도전 삼백육십오 현장생 방송 시즌이 전국 투어 이천이십사 이천이십.